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모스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ויאמר 아마치아, 아마치야, 예, 예, ויאמר 그가 말하였다. 아, 아마치야, 아마치야, 아마샤죠. 아마샤의 이름의 뜻은 아, 하나님은 아, 마이티하신 분이시다, 강하시다. 예, 아마샤는 어, 베델의 어, 제사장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엘 아모스, 아모스에게 뭐라고 했냐면요. 호째 레흐, 예, 호째야, 예, 호째, 호재는 어, seer잖아요. Seer, seer. <coughs> 호재, 호재가, 호재 우리나라에도 말이 있죠. 호재. 뭐 좋은 좋은 건이 있냐 이럴 때 호재 이라 하잖아요. 그죠? 호재, 그 히브리어는 호재가 보는 자예요. 보는 자. 예, 예. 그 선견자. לך 가라. 명령형 הלך가요. לך 가, 가라죠. 가라 할 때는 점이 밑에 두 개고요. 요 밑에 보면 라흐, לח는 너가 라는 뜻이죠. לך. 예, לך. 하 이거는 접미어죠. 인칭 접미어. 그, 음, ברך לך 너는 가라 이런 뜻이죠. <coughs> ברך는 바라흐에서 왔고요. 바라흐는 예, go through, flee, 도망가다. 예, 그래서 바라흐에서 베라흐. 예, 이도 예, 할라흐에서 레흐. 예, 에, 에가 소리가 붙으면서 가라. 예, 레흐. 그 다음에 베라흐 가라. 도망쳐라. לך 내가. אל ארץ יהודה, 예, אל ארץ 유다의 땅으로 가라. ואכל, 예, 또 אכל, 예, אכל에서 אכל이 됐죠. 그래서 먹어라. 예, אכל은 먹다. אכל은 먹다 해서 אכל 먹어라. שם 거기에서 לחם 빵을, 예, 어, 어, 빵을 먹어라. ושם 거기에서 תנבא 예, 예언하라. 예언하다는 니팔형으로 하잖아요. 수동형으로. 그렇죠? 그래서 나다, נבא, נבא는 prophesy고요. 어, 여기서 너는 하나님한테 받아서 예언해라. 예. 내가 לך잖아요. 그렇죠? לך לך 다시 לחם 이랬잖아요. 그렇죠? 내가 너 가라. 내가 לחם 말이 비슷비슷하니까 밥 먹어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음. לחם 음. 또는 לחם 그들에게 <laughs> 그들에게는 아닌데 카프 코프가 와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하여튼 밥 먹으면서 거기서 먹어라. אכל שם לחם. 그래서 ושם תנבא 예언하라. ובית אל לא תוסיף עוד להינבא. 예, 그래서 그런데 우 그리고 그런데 בית אל 베델에서 לא תוסיף, תוסיף는 다시 어, 다시 עוד 더 이상, עוד 더 이상, 음, still 예, again. 이제 עוד는 תוסיף는 더하다 יסף에서 왔고요. יסף יסף가 תוסיף 너는 더할 더하지 히필형 <coughs> 더하게 하지 말라. לא תוסיף עוד 더 이상 להינבא 또 נבא 왔죠. נבא는 예언하라. 예. 예언하지 마라 라고 했죠. 다시 예언하지 마라. 이는 כי 이는 <coughs> מקדש מלך 그것은 어, 이는 מקדש מלך 왕의 어, 왕의 성소이다. 음, sanctuary다. מקדש מקדש sacred place sanctuary 왕이 어, 그 우상 숭배를 하는 그곳이다. הוא 그것은 어, 그것은 예. 그리고 ובית בית다 어, בית 어, ממלכה הוא 그것은 הוא 그것은 어, ממלכה 어, ממלכה는 royal 예, royal 왕가의 예, 음, ממלכה ממלכה 왕국의 예, 왕국의 royal의 어, בית다. 그러니까 <coughs> 너 자꾸 그렇게 하나님한테 받아서 예언하는데 이제 예언하지 마 이런 얘기를 했죠. 어, 왕의 מקדש에서 그리고 왕의 궁전에서 בית에서 하지 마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십사. 그리고 그러니까 ויעש 어, ויען 아모스 ויאמר אל 어, 아마츠야. 예. 그러니까 아모스가 יען 대답을 했습니다. ענה ענה는 어, 대답하다 이죠. ויאמר 말하였다. אל 아마치야 아마치야에게 לא נביא 예. 어, 예언하지 마라. אנוכי 예. 예. 칠 장 십사 절에서 아모스가 아마, 아마샤에게 뭐라고 했냐면은 לא נביא אנוכי 나는 אנוכי 나는 לא נביא 나는 나비가 아니다. 예, 그렇죠. 나는 prophet이 아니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다 그랬어요.
בן נביא, 예, 그리고 בן נביא, 나비의 아들이 아니다. 이것은 나비의 제자들이죠. בן. בן은 원래 아들인데요. <coughs> 근데 이제 선지자의 무리들, 예, 무리들 또는 어, 십사, 예, 예, 맞습니다. 그 멤버들이 아니다. 젊은이, 젊은이가 아니다. 이런죠. 그러니까 음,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בן נביא도 아니다. 음, 음, 멤버 중에 그 사람도 아니다. אנוכי 내가. כי 그런데 בוקר, בוקר, בוקר는요 בוקיר에서 왔고요. בוקיר는 herdsman, herdsman, sheep breeder, 예. 목동이다, 목자다. אנוכי 내가, 예, 뭐, 어, 그럼 뭐 쉽게 말하면 뭐, 야, 나는 그, 그 교회 목사님도 아니다. <laughs> 말한 거하고 똑같지 않아요? 그렇죠? 목사도 아니고요. 저는 저기 노가다꾼이에요. 노가다꾼. 뭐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어, בוקר, בוקר אנוכי 나는 목동이다. 음, אנוכי. 그리고 הוא בורס, בורס이다. בורס는 어, פרס에서 gather figs, 어, 예, 무화과 딴 사람, tender, 예, tender다. 어. שקמים, 시케문, שקמה, שקמה에서 왔고요. שקמה, שקמה는 sycamore tree죠. Sycamore 뽕나무, 그쵸? 무화과나무, 뽕나무. <coughs> 예, 그래서 sycamore인데요. Sycamore를 어, 보, בורס하는, בורס한다. 예, 분사형이네요. 분사형. בורס하는 자, פרס하는 자, פרס. 예. 그래서 이거 그냥 나는 그 정말 천한 사람이네요. 그렇죠? בוקר, בוקר이면서 어, בורס이다. 어, 예. 둘 다 보가 붙네요. 그렇죠? בוקר, בורס. 그렇죠? בוקר, בורס. 예, 말이 그 그냥 운이 딱 맞네요. 그렇죠? 십오 절. 근데 ויקחני, ויקחני אדוני, 주님께서 나를 לקח하셨다. Take하셨다. 예, 주님께서 나를 데려다가 음, ייקחני, 그가 나를 음, לקח가 라메드가 빠지면서 이, 이, 미완료니까 요드가 들어갔고 아, 카헤가 됐죠. לקח가 카헤가 되면서 니는 나를 접미어죠. ייקחני는 나를 잡으셨다. אדוני 주님께서 מאחרי מאחרי הצאן. 음, 어떤 사람이냐면은 어, 나는 양을 따르고 있었다. 나 양을 양떼를 따르는 나에게로부터죠. מא는 from이잖아요.
양떼를 따름으로부터 주님께서 나를 잡으셨다. 부르셨다. 예, 부르셨다. 우리는 우리의 말 표현하면 부르, 하나님께서 나를 소명을 주셨다. 예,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ויאמר אלי 나에게 אדוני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음, 어, ויאמר אלי אדוני. 예, 자기의 소명에 대해서 고백을 하네요. 나는 그냥 직업적으로 나는 그냥 노가다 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 나를 부르셨다. <coughs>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לך 가라. 음, הנבא, הנבא는 명령형이죠. נבא의 명령형 הנבא. 어, 그래서 음, 예언하라. אל עמי ישרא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내 백성에게, אל עמי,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예, 하나님이 어, 예언의 소명을 그 아모스에게 주셨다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거다. הנבא, 어, לך הנבא. 아, 이런 사람도 아마 있겠죠. 어, 어, 나는 그 나는 선지자가 아니었고 나는 단순히 이래 그냥 직장 생활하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 나를 부르시더니 나를 예언을 하라고 하셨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십육 절 ועתה 이제 이제 שמע 들으라 דבר אדוני אתה 어, אומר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말씀을 אתה 너가 들으라. 예. אומר 말씀하시기를 어, לא 어, 어, תנבא לא תנבא על ישראל 음, 어, לא תנבא על ישראל 이스라엘에 대해서 예언하지 마시오. 어, 어. 잠시만요. 십육 절에 여기서 어, 어, 당신이 말하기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오라고 아마스 아마샤 그, 그 아모스가 얘기를 하죠. 어, 아모스가 אתה 이제 שמע 들으시오 דבר אדוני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אתה 어, 아마샤 당신이 음, אתה 당신이 אומר 말하기를 לא תנבא 예언하지 말라. 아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대해서 하고 또 ולא 어, 어, תטיף תטיף על תטיף על בית ישחק 이스하크의 집안에 대해서 대항하여 어, תטיף 하지 말라고 하시네, 이런 말을 했죠. נטף는 예언할 때 נטף죠. דrop인데요. drop이 이게 예언하다라는 뜻이죠. 물방울을 튀기다, 물을 쏟다. 예, 그래서 막 막 큰 소리로 막 침이 떨어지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נטף 하지 말라고. על בית 이사크 이샤크. 예. <coughs> 예언자는요, 나비는요, 목소리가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נטף 하잖아요. 그렇죠? נטף 해서 다 듣도록 말을 한다는 거죠. 하지 말라고 이제 아마샤가 얘기를 하는데 이제 어, עתה שמע דבר אדוני, 주님 말을 너도 들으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듣지 못해서 이런 일이 생겼죠. 십칠 절 לכן כה אמר אדוני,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음, 어, 주님께서 이제 아마샤 너에게 말한다. אשתך, אשתך는요, 아, אישה에서 왔고 אישה의 אשתך, 어, 음, 인칭 연계형, 인칭 접미어, 예. 아, 이제 <laughs> 여성, 여성 연계, 여성 단수 연계형의 אשתך, 예, 그쵸. 예, 에프에스씨. 아, 에프에스씨가, 아, 연계형이 아니고 genitive pronoun이라고 했네요. 아, C, 예. Feminine singular genitive pronoun 대명사, 일반 대명사, 예, 일반 대명사다. 헷갈렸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분명히 뒤에 받치는 그 명사가 없는데 왜 그렇지? 예. אשתך, 예, אשתך 너의 아내가 어, 어, בעיר 어, 도시에서 음, תזנך, תזנח는 זנה가 자나할 것이다. 어, 예, 티, 예, 미완료죠. זנה가 זנה에서 왔고, זנה는 이제 음행을 하는 일을 하다. 그 다음에 창기의 일을 하다. 예, 이런 뜻이죠. 창기, 창기 일을 하게 될 것이고, 우, 그리고 בניך 너의 아들들과 또 ובנותיך 너의 딸들, 음, 음, בת는 딸인데 בנותיך는 너의 딸들, 너의 딸들은 음, בחרב 칼로서 יפולו 그들이 죽을 것이다. נפל에서 왔고요. יפולו 그들이 죽을 것이다. 그리고 ואדמתך 그리고 당신의 땅은 어, 어, אדמה는 땅이죠. אדמה가 אדמתך 너의 땅들은 바 בחבל 어, 바, בחבל 헤벨로서, 헤벨은 라인으로서 cord territory band. 음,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음, 헤벨은 끈, 노끈, 측량이라는 뜻이네. 헤벨이 측량하다. 설비라이네. 설비, 측량하는 줄. 예, 헤벨, 측량하는 줄. 그래서 어, reason, sorrow, cord, grooves 이렇게 나오는데 측량하는 줄로서 תחולק, 예, 나뉠 것이다. תחולק, 나뉠 것이다. 예, 땅, 땅은 다 빼뜨려, 빼뜨려 간다는 말이죠. 푸알형이네요. 어, 강제적으로 수동태 어, 나눠질 것이다. תחולק 될 것이다. 그리고 ואתה 너는 על אדמה 아다마에서 טמאה טמאה טמא는 어, 어, 땅 위에서 부정하여지며 어, <coughs> 부정한 땅에서 아, 부정한 땅에서 טמאה 부정한 땅에서 어, תמות 죽을 것이다. 예. 그 부정한 땅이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끌려가서 죽는다는 말이겠죠. 음, תמות, 예, מות는 죽다인데 תמות는 어, 너가 죽을 것이다. בישראל, 이스라엘은 גלו 정말로 확실하게 כלא גלו 어, 이켈레 또 כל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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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כלא가 captive captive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로 그 어, 포로되어 갈 것이다. <coughs> גלו는 부정, 부정사 절대형, 이켈레는 어, 삼인칭 단수 미완료. 이켈레, 예. כלא가 어, 벗기다, 그 다음 옮기다, 포로되어 가다, 예, 이런 뜻이죠. <coughs> 그래서 이제 גלו גלו יכלא מעל 어디로부터 אדמתו 그들의 아, אדמתו 그들의 땅에서부터 끌려갈 것이다. 예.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그 제사장 아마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경고를 하고 계시네요. 예. 선지자가 말을 하나님의 말을 전해줄 때 이것을 막으면 안, 안 되는 건데, 그렇죠. 예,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